그러니까 <laughs> 반대로 우리도 좀 찍어보여요. 돌려봐요, 카메라. 안녕하세요. 화면에 잘 들어갈진 모르겠는데 반대편은 이러고 있습니다. 아주 비좁아요.
셀토스는 작아요, 여러분.
작아요.
어, 백팔십, 백칠십 커플인데요.
낄 수가 없어요.
<laughs> 셀토스는 작아요.
작네요. 바람이 너무 불어서 트렁크를 열 수 없어요. 지금 새우튀김도 먹어야 되는데 둘이 앉아있으려니까 비좁네요.
제 경험상 백팔십이신 분들은 쏘렌토도 작습니다. 최적의 포지션을 찾았습니다. 아, 너무 추워서 밖에 나갈 수는 없고.
아니, 춥진 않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, 오늘.
아, 새우깡이나 하나 먹을까 했더니 삼천 원 결제. 자, 양모 펠트 인형 만들기.
오늘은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. 쿠팡에서 산 양모 펠트 인형 만들기고 하나에 사천삼백삼십 원. 저는 복숭아 토끼를 할 거고요.
저는 딸기 토끼입니다.
만든 다음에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뭐 인스타 스토리에 투표 같은 걸 올려볼까 해요. 아주 재밌을 것 같아. 분명히 제가 더 잘 만들 것 같은데 아주 말도 안 되는 자신감으로 저한테 덤비고 있어요.
어,
내가 이래봬도 미술 신동이었어. 이거는 가위라고 가져왔어요. 이 정도면 너무 큰가?
너무 커.
<laughs>
딱 봐도 너무 커. 딱 봐도. 이게 너무 크지 않아? 내가 일 대일인데?
어?
내가 일 대일이야.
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애기, 내가 아까 너무 크다고 했잖아. 안 된다니까. 안 된대잖아. 안 된대잖아.
작아질 줄 알았지.
안 된다고 써있잖아. 설명서를 그럼 뭐하러 친절하게 한글로
대왕 토끼를 만들고 싶었단 말이야.
멍치고 있네.
이렇게 한번 만져보자. 어떻게 했어 이거? 이걸 어떻게 했대?
하라는 대로 했어.
<laughs> 봐줘요. 너무 많아요 아직도?
애기 일 대일이라고 써있잖아요. <laughs> 일 대일이라고. 애기 왜 이런 거에 승부욕을 가지고 덤비지?
내가 잘할 거니까.